내가 휴대폰 집어넣어.
북쪽도.
자, 오늘은 자, 떠들지 말고, 떠들지 말고.
야, 너 집에서 휴대폰 장전되냐? 몇 시간 하면?
자, 오늘은 이제
3시간 인터넷 사용하면 장전되냐?
이 지구 환경 변화 중에서 이제 기후 변화에 대한 거를 좀 같이 하겠습니다.
수업 시간이 아니다. 뭐야?
알겠죠? 자, 그래서 일단 기후 변화에 대한 걸 하기에 앞서 이제 약간 잘 봐야 될 게 대기 대순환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이제 뭐냐면 그 뒷페이지 넘겨보시면 문제가 있어요. 문제.
잠깐만.
예, 뒷페이지 넘겨보시면 자, 북반구의 대기 대순환 모습이다 라고 하는 게 나오는데, 요게 이제 뭐냐면 이제 대기 대순환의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이 적도, 그러니까 지구가 자전하지 않는다면 적도 지방에 따뜻해진 공기가 위쪽으로 올라가요.
대호 없으면 못 살아?
이렇게 올라가면 극지방에
별은 올라가니까요. 아니 대진아, 나 충전기 줘.
차가워진 공기는 이제 밑으로 내려가요. 이렇게 그냥.
어우야 이빨이야.
예. <laughs> 예, 이렇게 돌아가는데 이제 지구가 이제 뭐를 하냐면 자전이라는 걸 하죠.
순간이 되네 돼.
그래서 자전이라는 걸 하다 보니까 이 순환 자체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알겠죠?
일당
그리고 되게 또 재미난 사실이 뭐가 있냐면, 여기 이제 여기가 극이잖아요. 극. 그죠? 여기가 극지방이고 여기가 이제 적도 지방인데, 자, 극지방하고 적도지방하고 자전 속도가 어떨 것 같아요?
절배.
돈이 아까워가지고.
세 가지 중에 하나겠죠.
네.
예? 뭐 극이 빠르거나 아니면 적도가 빠르거나 아니면 또
발전하래. 아니,
나 죽은 거는
동일하거나,
네.
200에 정가 생겨 멸치쌈 섞여있다가 생일.
그죠? 예, 그래서
와 멸치쌈 섞여있다가 내일.
어떨 것 같습니까? 자, 자리에 앉아.
그거 있대. 저쪽에 위쪽은 그 껌껌해서
어떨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신나지?
힘이 없다. 밤 껌껌해서 힘이 없다.
자,
항상 네.
웃음이 나오냐?
극지방하고 적도지방하고 이 자전의 속도를 비교해보면 극지방보다 적도지방이 더 빠릅니다.
진지한데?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그 뭐라 해야 되지? 좀 작아서? 그
자, 이게 이제 왜 그러냐면 이런 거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이제 무슨 퍼레이드 행렬 같은 거 보면 이렇게 휘어진 도로가 있어요. 이렇게 휘어진 도로가 있으면 여기를 이렇게 쭉 갈 때 행렬, 이 퍼레이드 행렬을 할 때 안쪽에 있는 사람은 좀 천천히 갑니다.
네.
그죠? 예, 그리고 바깥쪽에 있는 사람은 빨리 가야지 뭐가 맞아요? 이 줄이 흐트러지지 않고 이렇게 일정하게 갈 수가 있어요.
네.
예, 그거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말한 게 저거야.
그러니까 지구도 보면 극지방하고 적도지방하고 자전 속도가 만약에 동일하다 그러면 극은 돌아가는 반경이 이렇게 짧아요. 근데 적도는 돌아가는 반경이 되게 길어요. 그러면 또 동일한 속도로 가는데 가야 되는 거리는 다르다. 그러면 어떤 사태가 발생하겠어요?
어떻게 될까요?
잘못되는 거예요.
뭔가 잘못되겠죠. 예, 지구가 찌그러지겠죠. 그죠? 그러니까 적도는 동일한데 가는 거리가 극지방이 더 짧고 적도가 더 길다 그러면 동일한 속도로 가다 보면 이게 똑같이 안 갈 거 아닙니까? 그러면 어떻게 했어요?
흐트러지죠.
예, 지구가, 그죠?
우리가 오히려 뭔가 도넛처럼
지구가 단단한 땅덩어리인데 얘가 찌그러진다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그런 사태가 발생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신기하게도 극지방하고 적도지방의 이제 그 자전 속도를 비교해 보면 극지방보다는 적도가 더 빨라요. 그래야지만이 동일한 형태로 이렇게 모양이 틀어지지 않고 동일하게 돌아갈 수 있다 이겁니다. 알겠죠? 예, 그래서 뭐 우리는 이 자전이 되는지를 잘 못 느끼죠. 그죠? 당연히 이제 지구에 우리는 속해 있기 때문에 못 느끼는 겁니다. 그것뿐이에요. 그죠? 예, 근데 그래서 그런 차이가 또 발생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 대기가 순환이 이렇게 뭐 따뜻한 공기는 위로 계속 올라가고 차가운 공기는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그런 순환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세 개의 순환으로 이렇게 나누어집니다. 알겠죠? 예, 그리고 이 바람의 이제 그 지표에서의 그 부는 큰 바람의 형태도 이렇게 세 군데로 나눠져 있어요. 그런 현상들 때문에. 그래서 이 맨 위에 있는 이쪽에 극쪽에 있는 그 바람을 우리가 편동풍이라고 부릅니다. 여기를 편동풍이라고 부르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 중간에 30도에서 60도 사이에 있는 바람을 우리는 편서풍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제 적도에서 30도까지 이렇게 부는 바람을 우리가 이제 이거를 무역풍이라고 부릅니다. 무역풍. 알겠죠? 그래서 보면 편동풍은 동풍이에요. 동풍. 그래서 동쪽에서 서쪽으로 이렇게 바람을 이렇게 불고요. 편서풍은 서풍입니다. 이렇게 서에서 동쪽으로 이렇게 바람이 부는 거고요. 반대로 이제 무역풍은 왼쪽 편 서쪽으로 향하면 서쪽으로 이렇게 서쪽으로 향해요. 이렇게 불고 갑니다. 알겠죠? 예, 그리고 이러한 원인들 때문에 순환이 세 개가 이렇게 발생하는데 A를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이걸 헤들리 순환이라고 부릅니다. A는 헤들리 순환 이렇게 부르고요. B는 페럴 순환, 예, 페럴 순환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C는 극에 가깝죠. 그래서 이제 극순환 이렇게 부릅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지구에서의 이 공기의 흐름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좀 기억을 하면서 우리가 이제 앞에 부분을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너 어디 불안해?
알겠죠? 네. 됐지요?
네.
자, 이걸 좀 기억하면서 앞으로 다시 가서, 자, 그래서 이걸 우리가 대기 대순환이라고 하는데 지구 전체 규모의 대기 순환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일부 대전 지역 아니면 서울 지역의 바람의 뭐 방향 이런 게 아니라 지구 전체로 봤을 때 이런 이 대기의 순환이 달라진다 이거죠.
낮아지다.
그래서 이걸 이제 대기 순환이라는 모형이라고 하는데, 이 원인은 지구의, 아까 얘기했지만 지구의 자전 때문에 생깁니다. 자전에 의해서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자전하면은 되게 여러 가지 현상들이 많이 있어요. 자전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들이. 그래서 그런 현상들 때문에 이제 이런 그 공기의 흐름이 정해진다라고 하는 거고, 주로 이제 세 개의 층으로 나눠집니다. 세 개의 층. 알겠죠? 예, 좀 기억하시고, 그래서 이 세 개의 층으로 나눠지는 이거를 이제 뭐라고 부르냐면 헤들리, 페렐, 그 다음에 극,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그래서 헤들리는 0도에서 30도, 그 다음에 페렐은 30도에서 60도, 그 다음에 극은 60도에서 90도에 있는 그 공기의 순환을 우리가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순환된다라는 거를 여러분들 그 기본 배경 지식으로 이렇게 습득을 한 겁니다. 방금.
예.
알겠죠? 자, 요 상태에서 이제 다시 이제 기후 변화에 대한 얘기를 좀 얘기를 해볼 텐데, 이제 이게 되게 중요해요. 요게 이제 기본 배경이 되게 중요하고, 자, 그래서 먼저 얘기 나오는 게 사막화입니다. 사막화. 사막화는 별거 아니에요. 사막화는 사막 주변의 생태계가 파괴되어서 사막이 점차 확장된 현상을 우리가 사막화라고 부릅니다. 지금 이제 가장 문제되는 것 중에 하나가 그 아프리카 북부에 있는 무슨 사막 있죠?
이거 흰색이야?
사하라 사막.
사하라 사막이 있어요. 이 사하라 사막이 점점 커지고 있죠. 그래서 이제 밀림이 어떻게 되고 있다.
없어지고 있습니다.
밀림지대가, 예, 맞아요. 예, 밀림지대가 축소되고 있어요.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밀림지대가 줄어들면 일단 이제 가장 시급한 문제 중에 하나가 이제 공기, 특히 산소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사막화가 되면서 이제 온도도 되게 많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그런 문제들이 발생하는 게 바로 사막화 현상이고, 원인은, 가장 큰 원인은 이제 강수량의 감소죠. 강수량의 감소 등 자연적 원인도 있는데, 최근 들어서는 인간의 활동에 의한 원인이 가장 두드러집니다. 특히 가축의 방목, 그 다음에 경작지의 확대, 그다음에 무분별한 산림 벌채 같은 게 이제 인위적인 사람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이런 현상들이 되겠습니다. 특히 그 이 가축을 보면은 <laughs> 맛이 있어요, 그죠?
맛있죠?
예, 특히 이제 가장 문제되는 게 뭐냐면 양이나 소 같은 경우는요, 이 방목을 해도 풀이 이제 다 뜯어 먹으면 풀이 없으니까 이동을 해요. 얘네가 그냥 딴 데 이동을 했다가
아주 지네 마음대로
먹고 나서 다시 또 이제 그 먹은 데가 풀이 솟아나면 다시 와서 또 뜯어먹고 합니다. 그래서 크게 염려하진 않아도 되지만 아무튼 뭐 너무 이제 그 방목이 너무나 많이 그 광범위하게 이루어지고 있어서 문제가 되고 있는데, 가장 큰 문제는 염소예요, 염소. 염소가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많이 많이 안 키우는 것 같지만 전 세계적으로도 염소를 많이 키우고 있거든요. 근데 이
엄청 맛있죠.
쌤, 저 염소보다 양이 좋아요, 쌤.
염소의 양이 좋아요. 네, <laughs> 저도 양이 마음에 들어요. 왜 그러냐면 양은 이제 풀을 뜯어먹고 풀이 없으면 딴 데로 이동을 해요.
염소가 더 맛있.
근데 염소는 풀을 뜯어먹고 풀이 먹을 게 없잖아요. 그러면 땅을 파요.
미친 새끼네.
<laughs> 땅을 파가지고 뿌리까지 다 뜯어먹어요.
미친놈이네요.
예. 예.
제가 다 죽일게요.
근데 염소는 그 땅을 뿌리까지 다 먹으니까 거기가 아예 더 이상 이제 식물이 자랄 수 없게끔 만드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것도 참 문제라고 하더라고요.
뿌리까지 뿌리네요.
그래서 그런 식의 이제 방목이 문제가 좀 심하다고 합니다. 방목에 문제가 있어서 그래서 사막화가 되고 있고, 이 사막화의 영향으로는 생태계 당연히 변화가 생기고 작물의 수확량이 감소해요. 그러니까 경작지가 오히려 주는 거죠. 그리고 먼지 바람 같은 것 때문에 이제 황사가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황사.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지금 황사 문제가 좀 심각하죠.
밖에 없어. 염소가 좋은데 과하잖아.
그죠? 그래서 많은 이 사람들이 몽고제에 가서 나무도 심고 막 열심히 이제 뭔가 그 사막화 방지를 위해서 노력을 하고는 있는데 예전보다 많이 좋아졌다고 합니다.
양주니까?
실제로 몽고에 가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서 조성해 놓은 숲이 엄청나게 많아요. 예, 많고, 그 나중에 혹시 여러분들이 대학을 가거나 아니면은 뭐 이렇게 사회 초년생 됐을 때 몽고 같은 데 가서 나무 심는 그런 그 활동이 있거든요. 예, 신청하면, 예, 뭐 제가 듣기로는 그 뭐 예전에 한화 같은 데서 막 열심히 엄청나게 뭐 유한킴벌 이런 데서, 아니 한화 이글스 말고 한화라는 그룹에서 거기에서 이제, 예, 그래서 이제 그 몽고에 가서 나무를 심자라는 이제 봉사활동을 모집을 했어요.
하나에 있어요? 아, 그 하나.
그러면 모집을 하면 되게 좋은 게 뭐 비행기 값이나 뭐 호텔 숙소 이런 값이 무료로 이렇게 진행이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그 대학생들이나 이럴 때 이제 방학을 이용해서 가가지고 이제 봉사활동도 하고 또 이제 경험도 해보고 하는 그런 되게 좋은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현재도 있을 겁니다. 아마 코로나 때문에 잠깐 멈췄다가 아마 코로나가 이제 진정 국면으로 돌아섰으니까 아마 조만간에 재개되지 않을까. 그래서 혹시 여러분 생각 있으시면 나중에 대학이나 아니면 사회 초년생 때 휴가 좀 잡아가지고 한번 좀 가보는 것도 되게 좋은 활동일 것 같아요. 한번 가보시고.
그래서 아무튼 이 사막화가 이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문제가 발생하고 있고요. 자, 아무튼 여기가 이제 사막화 문제이고, 그 다음에 이제 표층 해류에 대한 말이 또 나오는, 이거는 아까 얘기한 우리가 그 표층 해류에 대한 부분인데, 아까 대기 대순환이 있었어요. 예, 대기 대순환에 의해서 이 표층 해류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표층 해류는 여기 보면 해수면 위에서, 그죠? 예, 해수면 위에서 바람이 지속적으로 불면 해수가 일정 방향으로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뭐냐면 이제 표층 해류예요. 너네가 이제 축구를 좋아하니까 영국이 이제 그 유럽보다 위쪽에 있죠.
영국이 유럽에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유럽의 이제 위쪽에 있죠. 예, 예.
유럽이지 근데.
근데 유럽이긴 하지만, 근데 이제 영국이 위도가 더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원래는 기온이 거기가 더 낮아야 돼요. 그러니까 겨울에 축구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후가 아니거든요. 원래는 아닌데 뭐가 있냐면요. 멕시코 쪽에서 이 멕시코 난류라고 하는, 예, 멕시코 난류라고 하는 그 해류가 영국까지 올라가요. 멕시코 쪽은 이제 플로리다 반도 그쪽이거든요. 쿠바 있는 쪽. 그래서 그쪽에 있는 멕시코 난류가 영국에까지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영국이 겨울에 그래서 오히려 유럽보다 더 따뜻해요. 그래서 뭐 그 유럽 쪽에서는 눈이 내린다면 영국에서는 비가 내려요. 예, 오히려. 그래서 이제 온도는 낮긴 낮죠. 뭐 이제 뭐 이렇게 뭐 영상 뭐 운동하기 좋은 뭐 20도 뭐 이런 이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겨울에 축구를 할 수 있도록 할 수 있을 그런 장소가 되는 겁니다.
이런 노래가 어딨어?
그게 왜 그러냐면 이 표층 해류의 영향 때문에 그래요.
뭐하냐 너?
알겠죠?
너 뭐하냐?
예? 자, 그래서 표층 해류는 그 주로 이제 이 북태평양 무역풍에 의해 북적도 해류라든가 아니면 편서풍에 의한 뭐 북태평양 해류 같은 거, 그리고 조금 전에 아까 얘기했던 이제 대서양 쪽에 뭐 멕시코 난류 같은 것들이
설마 하는 거
또 뭐해?
형성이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거고, 요 표층 해류를 또 우리가 왜 살펴봤냐면 이것 때문에 그럽니다.
아,
엘니뇨와 라니냐 때문에 그래요. 엘니뇨와 라니냐 때문에 이게 이제 그 중요한 얘기가 또 되기 때문에 한번 또 설명을 한 겁니다. 알겠죠? 자, 엘니뇨 라니냐는 아마 많이 이렇게 좀 들어봤을 텐데, 엘니뇨는 이제 이게 스페인어예요. 엘니뇨 이렇게 쓰더라고요.
엘니뇨, 엘니뇨,
예, 뭐 저도 스페인어는 할 줄 모르지만 이렇게 쓰고 엘니뇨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그죠? 예, 이게 엘니뇨의 뜻이 그 어린 소년이란 뜻이에요. 어린 소년. 예. 그리고 라니냐, 니냐.
라니냐, 라니냐, 라니냐,
예, 라니냐. 예. 그러니까 L 하고 띄우고 니뇨고요. 라 띄우고 니냐입니다. 그래서 라니냐는 어린 소녀라는 뜻이에요.
라니냐.
소녀. 예.
여기가 둘 다 영녀네요.
예.
맞나요?
<laughs> 자, 그래서 이게 엘니뇨는 이제 그 12월 달에 12월이 저기 언제예요?
12월이요.
12월인 다다음 달이 12월 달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때 이제 부는 현상이에요, 현상. 엘니뇨. 그래서 그 라니냐는 이제 이게 12월 달에 엘니뇨가 부는데 그거랑 반대된 현상이라서 이라고 해서 그냥 단순하게 라니냐라고 이름을 붙인 것 뿐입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엘니뇨와 라니냐는 서로 반대되는 현상이에요. 알겠죠? 그리고 이 엘니뇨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엘니뇨. 엘니뇨라고 하는 거는 이제 좀 어떤 의미도 있냐면요. 이게 엘니뇨가 아기 예수라는 뜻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게 또 어떤 의미도 갖고 있냐면 이게 축복의 바람이라는 뜻을 갖고 있대요. 축복의 바람. 왜 축복의 바람이냐 그러면 엘니뇨가 불면 어획량이 증가합니다. 물고기가 이제 그 난류성 어종들이 많이 와가지고 어획량이 엄청 증가해요. 그래서 이제 그 지역, 특히 페루 쪽을 얘기하거든요. 페루하고 볼리비아 이쪽을 얘기하는데 거기 쪽 사람들한테는 이 엘니뇨가 축복의 바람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야, 유동진.
되게 좋은 의미예요. 좋은 의미예요. 근데 이게 그냥 평상시에 계속 이렇게 하다가 가끔 엘니뇨가 불면 큰 문제가 발생하지 않아요. 어쩌다 한 번이니까. 근데 이게 너무 많아지고 너무 기간도 오래된다는 거죠.
야, 대신아, 너 넣을 거야?
예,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문제가 발생한다 이겁니다. 그래서 평상시에는요, 무역풍이라는 게 있었어요. 아까 기억나세요? 무역풍?
네.
예, 무역풍이 있어가지고 이 무역풍에 의해서 따뜻한 해수가 동쪽에서 서쪽으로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잘 가요. 그렇게 되면 서태평양, 이제 인도네시아 이쪽에서 따뜻한 그 해수에 의해서 온도가 높아지죠. 온도가 상승을 합니다. 예, 온도가 상승을 하고 따뜻하니까 상승기류가 발생을 해요. 상승기류가 발생을 해서 이 상승기류에 의해서 이제 구름이 형성이 되고 비가 내리는. 그래서 이제 되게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평상시에 이제 뭐 겨울에 가뭄이 많이 들어야 되는데 이 엘니뇨 때문에 저기 평상시에 그냥 이게 이제 무역풍이 잘 적당히 불어가지고 이제 비도 적당히 내려주고 하는 그런 좋은 현상들이 발생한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이게 평상시 모습이에요. 알겠죠? 그런데 엘니뇨는 무역풍이 약해지는 겁니다. 약해지니까 이 평상시에는 따뜻한 바닷물이 이쪽에 이제 서태평양 쪽으로 갔었는데 가지 못하는 거죠. 평상시에 가던 바닷물이, 따뜻한 바닷물이 가지 못하고 이쪽에 여기 있는 이 동쪽에 머무르는 거예요. 그럼 동쪽이 이제 따뜻하니까 온도가 상승하고, 여기 아까 설명해서 온도가 상승하고 상승기류가 생기고 구름이 생겨가지고 이제 비가 내리는, 그러니까 원래는 비가 안 와야 되는데 적게 와야 되는데 비가 오는 그런 현상. 그렇게 되면서 인도네시아 쪽에 있는 서태평양 쪽은 비가 안 와버려서 건조한 그 날씨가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그러니까 평상시에 비도 적당히 내리고 했어야 되는데 비가 안 오니까, 그죠? 문제가 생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게 뭐냐면 엘니뇨예요, 엘니뇨. 알겠죠? 그래서 평상시보다 이제 수온도 높아지고, 그죠? 예, 비도 많이 내려가지고 이제 막 홍수가 내리고 홍수가 지기도 하고, 그죠? 예, 그런 현상을 우리가 엘니뇨라고 부릅니다. 알겠죠? 예, 그런데 라니냐는 뭐냐면, 라니냐는 이 무역풍이 약해지는 게 아니라 비정상적으로 더 강해지는 거예요. 강해져가지고 서태평양 쪽으로 뜨거운 해수가 더 많이 이동을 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오히려 그 동태평양 쪽이 온도가 더 낮아진 현상이에요. 알겠죠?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 라니냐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이게 반대죠. 엘니뇨와 라니냐는 반대가 되겠습니다.
몇 분에 끝나요?
알겠지요?
예.
20분에 끝나.
네.
자, 너무 많이 했어, 그지?
네.
아니요.
아니야?
왜?
자, 많이 한 것 같아.
많이 했습니다, 쌤.
자, 근데 이제,
엘니뇨.
이 다음 시간에 우리가 이 수행평가 하려면 여기 관련된 내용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문제 풀이까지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또 쌤 스페인어 배워보고 싶었거든요.
쌤, 그럼 오늘의 학습 목표는 그냥 그 염소가 미친놈이라는 거예요.
스페인어. 아니, 염소가 미친놈은 아니고 <laughs> 염소가
그냥 뿌리까지 쳐먹는.
내 염소가 얼마니?
뿌리까지 이렇게 먹는, 예, 그런 게 있죠. 예.
싸가지가 너무한 거 아니냐?
쌤, 아프리카에서는 염소가 4만 원이래요, 쌤.
아프리카에서
4만 원밖에 안 해?
왜?
염소 한 마리는 4만 원인데 하루에 커피 한 잔
우리나라 염소 사다가 거기다 팔아야겠다.
너
주문이면
쟤 왜 저러냐?
뭐하냐 이거.
갑자기.
가끔 중간에 나사 빠질 때가 있어.
<laughs> 자, 그럼 문제풀이 하겠습니다. 자, 1번 문제. 옳은 거 뭐예요? 옳은 거.
안 보이는데 쌤.
옳은 거.
4번이요.
자, 옳은 거. 자, A는 무슨 순환이죠? 방금 지웠는데. A가 무슨 순환이에요?
무역풍이요.
아니, A. 거기 무역풍 지대지.
해외순환이요.
해.
헤들리 순환. 그죠? 그 다음에 B는, 자, 무슨 풍이 분다 그랬어요?
현서풍이야,
B에는
편서풍이요.
현서풍.
편서풍.
편서풍이요.
그죠? 그 다음에 30도 부근의 고압대. 자, 30도가 여기잖아요, 여기. 자, 여기 보니까 바람의 방향이 이렇게 내려가고 있어. 이렇게. 이 순환의 모양을 잘 기억해야 돼요. 이렇게 내려가 있습니다. 그죠? 여기는 내려가니까 무슨 기압대예요?
예? 공기가 많이 모여. 그러니까 무슨 기압? 고기압이겠죠? 예, 공기들이 많이 모이니까.
장모가
알겠죠? 그 다음에 자, 60도 부근은 하강기류. 자, 60도가 여기에 여기가 60도인데 잘 보니까 이렇게 상승기류죠. 상승기류. 이렇게 화살표가 위쪽으로 향하고 있잖아요. 그죠? 여기는 무슨 기류다? 상승기류가 발달합니다. 알겠죠? 그리고 자, 사막은 주로 어디에 분포를 한다? 사막. 그 전에 이번 시간 말고 전 시간에 배웠던 것 같은데 사막은 보통 여기 지역이죠. 여기. 그죠? 여기가 대표적으로 여기가 고비 사막이죠. 여기가.
사랑은 연필로.
여기 보입니까? 우리나라 있고 여기. 자, 여기 우리나라가 여기 있어요. 우리나라 여기 있고 이쪽이 고비 사막 지역이죠. 여기서 이제 황사가 이렇게 불어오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죠? 예. 됐나요? 예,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알겠죠? 예, 잘 기억해 놓으시고요. 지금 나사가 빠져가는 사람들이 한 명 더 늘은 것 같아. 자꾸 <laughs> 노래 부르고 있고. 자, 그 다음에 다음 문제. 자, 요거는 이제 엘니뇨하고 라니냐를 비교한 건데, 자, 엘니뇨는 무역풍이 어떻게 되는 거라 그랬어요? 무역풍이 엘니뇨 시기는
이게 왜 이렇게 개구쟁이 같은 얘기?
약해져.
약해진다. 그죠? 예.
2번
약해진다죠. 그러면 엘니뇨 시기에 서태평양은 무역풍이 약해졌으니까 따뜻한 물이 가지 못했기 때문에 수온이 어떻게 된다? 낮아진다. 무슨 얘기인지 잘 쫓아올 수 있겠어요? 예.
네.
자, 그 다음에 라니냐 시기. 자, 라니냐 시기는 무역풍이 오히려 더 강해져가지고 동태평양의 수온이 오히려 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니야.
더 내려가는 거죠?
네.
예, 더 내려가는 겁니다. 수온이 더 내려가는 겁니다. 그죠? 예.
안 나와.
빵이네, 빵. 4번이야, 4번.
하강하는 거고, 그 다음에 라니냐 시기에 서태평양의 상승 기류가, 자, 라니냐 때는 무역풍이 더 강해졌으니까 무역풍에 의해 서쪽으로 더 많은 바닷물, 따뜻한 바닷물이 갔기 때문에 그쪽이 따뜻해졌기 때문에 상승 기류가 더 발생을 한다라는 거죠.
채팅창도 안 나와.
예, 그래서 4번이 맞는 얘기고, 자, 5번은 자, 서태평양에 상승기류 생기면 어떻다 그랬어? 상승기류니까 예, 공기가 올라가면서 구름이 형성이 돼요.
낮아져요.
그죠? 예, 그럼 구름이 형성됐으니까 당연히 뭐가 내려요?
재호야.
비가 내린다. 그죠? 예, 비 내리면 당연히 적당히 와야 되는데 그 라니냐에는 이제 비가 너무 많이 내려서 뭐가 될 수 있다. 홍수 피해가 발생한다 라는 겁니다. 알겠죠? 예, 그래서 2번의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됐나요? 예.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우리가 시험 범위가 되겠고, 다음 주에는 독서 활동 수행평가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알겠죠?
한 더 하고 있어.
어, 들리는데?
이상.